플라타나스 가로수가 많아. 프랑스 남부에.
플라타나스. 샤를라 마을에서 출발하여서 지금 지역은 갸호흐 지역 지나가요. 어제와는 달리 너무 화창한 날씨.
또 파는 데가
아, 꽃을 팔고 있습니다.
화분을 파는 데가
아, 미소도 같이 팔고 계시네요. 샥 웃는다.
성인갑다.
아, 그렇네.
마을 안길로 쭉
샥 들어왔어요.
나의 친구들 아주 그리워서
아, 저기는
신혼부부 애기를 다
애기를 목마를 태우고. 아, 저 애기 봐. 천자 같아.
저거는 제 들어가면서 멋있게 빡빡거리서.
하늘이 너무 예쁘다. 스카이다, 스카이. 스카이 색깔이다. 프랑스 남부지방의 가을 경치를 감상하면서 가고 있어요. 호호호, 놀이동산도 있네. 소박하게. 여보, 저 왼쪽에 건물은 뭔가 시네마네. 영화관이네요. 오늘 뭐 행사를 하네. 플라타나스 색깔이 또 독특하다, 그죠? 어? <laughs> 빛바랜 플라타나스다. 오, 지금, 오른쪽에 난리가 났어요, 오늘 주말에.
아이고, 바베큐도 하고 이거 난리다.
아유, 범퍼카도 타고, 바베큐도 하고, 플라타나스 감상합시다.
가로수가
플라타나스가 참 많다, 그죠? 가로수는 거의.
아비동, 아이고,
까호우,
가후.
까호우. 아, 발음 어렵다, 프랑스. 근데 신호등이 위에 안 있고.
저 위에 있고 밑에도 좀 쪼매는 게 있긴 있어. 근데 잘 안 보여, 저거.
그래요. 잘 안 보면 요거는 지나치기 쉬운데 프랑스 신호등은 요렇게 되어 있네요.
자, 유럽 사람들은 횡단보도 도로 건너는 사람들이 차를 무서워하지 않아요.
신경을 안 써.
네. 차보다 사람이 우선인 곳이네요.
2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오늘 주말이라 상점은 거의 문을 닫았네요.
가운데 로타리 분수가 있는 로타리.
아, 예쁘다.
분수대가 있는 로타리.
아, 이거는 영화의 지금 스크린 속을 지나가는 것 같아요.
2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이 다리야.
저 보세요. 절경입니다.
이렇게 왼쪽에 절경이 멋지자. 다리하고요.
이야, 왼쪽에 다리, 강, 야호. 오래된 공장 같죠?
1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첫 번째
Neon signs light up the night.
기봉씨 저거 보세요.
응?
기사님, 저 봐요.
뭐?
저 플라타너스.
Electric hearts in a city so bright.
색상이 다르죠? 색상이 달라요.
We're chasing dreams through pixel streams, dancing shadows under glowing beams.
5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Let the rhythm take control. Feel the beat, ignite your soul. Colors flash, they paint the air. Hold the moment, nothing compares. Skyscrapers hum a steady tune. Stars colliding under the moon. Our laughter echoes citywide, a symphony where hearts collide. The echo of a fleeting glance, lost in the pulse of a reckless dance. Caught in the glow of fleeting time, a spark of love that feels divine. The echo of a fleeting glance, lost in the pulse of a reckless dance.
Caught in the glow of fleeting time, a spark of love that feels divine. Let the rhythm take control. Feel the beat, ignite your soul. Colors flash, they paint the air. Hold the moment, nothing compares. Electric bloom, we're alive tonight. Hearts on fire, burning bright. Keep us glowing, let it stay.
풀밭이겠지, 목초지처럼.
Forever young in this display.
햇빛을 받아 반짝거리는데 화면에는 그렇게 밝지는 않나.
이쪽에는, 이쪽으로,
아, 자연의 세계 너무 환상적이다.
프랑스 남부 쪽으로 올게네.
네.
포도밭이 많아, 저기.
아, 그렇죠. 키 자그마한 포도.
키 작은 포도.
저거로 와인을 만드나 봐요.
저게 화이트 와인 만드는 그때,
음,
러시아에 보이는 구경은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민둥산처럼 보이는데 여기는 뭐 마을도 있고 숲도 있고 뭐
음, 음, 음,
훨씬 더 푸르고.
마을버스다.
학교 스쿨버스 같은
음,
경작지 같아. 타이어가 폐타이어로 좀 만들려고.
오른쪽 봐보세요.
어?
오른쪽 봐보세요.
그러니까 경작지.
음,
저기 멀리까지 보자.
음.
저 멀리. 또 저 앞에 저 성당이가 교회가.
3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자연을 보다가 이렇게 마을을 지나가면 또 심심하지가 않다. 자연은 자연대로, 마을은 마을대로.
200m 앞에서 회전교차로에서 다섯 번째 출구입니다.
아, 이거 그거다, 야. 이거 독일에 살았던 그 시청 앞에 우리 신발 사고 했던.
뭐예요? 아, 바롬슈타트?
바롬슈타트 시청 앞에 그 딱 저런 느낌이.
음,
이게 딱 나오네.
음.
아이고, 운전 잘하시고. 야, 집 참 집이 이렇게 컬러풀하게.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아, 이쪽으로 가나요? 야, 집 창문 봐라. 참 분위기 있다. 아, 조금 오래된 집이다, 그죠? 야.
꼬시드네, 꼬사드네. 동네 이름이.
마을 이름이요?
응, 꼬사드네, 꼬사드.
꼬사드. 꼬사드.
꼬사드네, 꼬사드.
꼬사드 마을 지나갑니다. 알비 지역에 왔어요. 이 알비 대성당이 붉은 벽돌로 지어진 세계 최대의 성당이라고 합니다. 알비 성당의 야경 모습입니다.
Neon hums like a subtle thrill. Shadows dance on the windowsill. Concrete dreams in the glow collide. Breathe it in, let the waves decide. Streetlights flicker, a Morse code plea. Whispers rise from the cracks in the street. Loose-lipped poet.
기차 소리가 들려요. 여기는 알비라는 도시의 전경입니다. 다리가 세계문화유산이랍니다. 어제 저녁에 야경을 찍었죠. 자, 여기 이렇게 오래된 석조 건물이 있고 저기 성당이 보입니다. 알비 성당입니다. 자, 여기 차박지가 너무 좋아요. 저 위에는 유료, 여기는 무료 차박지인데 공간이 아주 넉넉해요. 저렇게 문화유산을 보면서 차박할 수 있습니다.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유료이고 프랑스에도 아침 일찍 공공으로 거리를 청소하는 사람이 보입니다. 저기는 화장실이고요. 우리는 프랑스 남부 도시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알비라는 지역의 성당에 왔어요. 너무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붉은 벽돌로 지어진 성당 건물에 입이 다물어지질 않네요. 세계 최대의 붉은 벽돌 성당이랍니다. 성당 앞으로 차가 계속 지나가고 있어요. 자, 이 성당은 약 200년 동안 지어진 거랍니다. 상상이 안 되죠. 안에 들어가면 내부가 또 엄청 화려하다고 합니다. 어제 저녁에 컴컴해서 제대로 볼 수가 없었는데 오늘 아침에 다시 가보려고요.
아, 밖으로 나왔습니다. 너무 압도적인 아름다움에 할 말을 잃었어요. 세계 최대의 채색 성당이랍니다. 이 성당을 짓는데 200년이 걸렸다니. 계속 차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변의 석조 건물도 같은 재질로 보입니다. 벽돌로 지어진 건물들. 저는 법이 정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법이 궁전에 들어왔습니다.
회양목이 정말 잘 가꾸어져 있네요. 아, 강이 보이면서 너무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여기는 포도나무 덩굴을 지나가는 터널을 만들어 뒀네요. 왼쪽에는 정원, 오른쪽에는 이렇게 강이 내려다 보입니다. 아, 저기 다이빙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저 다리는 어제 저녁에 걸었던 세계문화유산 알비 다리입니다. 아, 이 알비 지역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세계 자연문화유산 다리에 여전히 차가 지나간다는 사실이 신기했어요. 하루 종일이라도 볼 수 있겠네요. 너무 예뻐요. 저는 포도나무 아래를 걸어보면서 낭만을 찾고 있습니다. 가을이라서 이파리가 많이 떨어졌네요. 뒤로 보이는 배경이 전부 그림입니다. 법이 정원이고 저 뒤에는 성당이 보입니다.
Neon hums like a subtle thrill. Shadows dance on.